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상철 방송 이상철 목사입니다. 성경을 읽으세요. 성경만 읽어도 됩니다. 성경만 읽어도 됩니다. 다입니다. 다. 성경 속에 다 있기 때문에 내 인생의 답이 있고 교회의 답이 있고 세상 답이 있고 우주의 답이 성경 속에 다 있기 때문에 그거 누가 모르나? 알면은 우리는 실천해야 됩니다. 쉬운 방법으로 어려운 방법 택하지 마시고 이제 1월달 들어와 2021년도 1월달 들어와서 벌써 오늘이 보름 이상 지나가고 있습니다. 읽어야 돼요. 읽어야 돼요. 사는 길은 성경입니다. 지구과학으로 보면은 북쪽의 얼음이 만년설이 녹고 바닷물이 수위가 올라가고 또 온도가 올라가고 온도 수온이 1도 올라가면 지구에 난리가 난다 그럽니다. 과학자들 얘기가. 또 눈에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가 전 세계를 강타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세계적인 일이지요. 세계적인 일은 우주적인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 이거 모르십니까? 하나님 그렇게 하셨는데 하나님 경륜 속에 하나님 섭리 속에서 각각 나라가 좀 다르게 다스리겠죠. 그렇게 되어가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읽어보세요. 때가 지금 악합니다. 사람은 전부 다 악합니다. 창세기 6장에 나옵니까? 지금 시대가 악합니다. 서신서에 보세요. 구약성 시대가 악하기 때문에 하박국 읽어보세요. 악하다 얘기죠. 정의를 행하는 사람이 없다 그래요. 정의를 행하는 사람이 없다. 예레미야서에는 정의를 행하는 거 정직하게 행하는 사람 있으면 찾아보라. 거리 예루살렘 거리 빨리 다니면서 정의를 행하는 사람이 있으면 한 사람이 찾으면 내가 이 땅을 용서하겠다. 못 찾아서 망했습니다. 바벨론 포로로 잡혀 안 갔습니까? 디모데후서 3장에도 안 나옵니까? 전부 사고 팔고 먹고 시가고 장가가고 교회에서 설교 들을 때는 그게 맞는 것 같아도 그냥 밖에 나가면 교회 문 밖에 나가면 전부 다 이 생활이에요. 디모데후서 3장 그 생활입니다. 전부 그래요. 찬송가는 그냥 뭐 가방에 들어가고 먼지 안 떨어지 말든지 생활은 그거 완전히 달라요. 완전히 달라요. 제가 여기서 말하는 것은 형식적인 종교 행사를 하라는 건 아닙니다. 그 중심에 뭐가 있느냐 그거 봐요. 하나님 우리 마음을 보십니다. 중심을 보십니다. 다윗을 중심을 보고 안 불러왔습니까?
거룩 거룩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없도다. 모양은 내서는 안 됩니다. 능력이 속에 붙어 속이 꽉꽉 채워야 됩니다. 어디까지요? 내 세포 속에 하나님의 능력이 꽉꽉 채워져야 됩니다. 힐링 코드라는 그 책에 보니 빛과 사랑과 생명, 저는 그 하나 보태서 에너지, 빛, 생명, 사랑, 하나님의 에너지가 우리 속에 들어가서 내 모든 육체, 인격의 세포 속에, 거기에 세포 안에 세포 핵이 있습니다. 핵 안에서도 미토콘드리아가 있습니다. 미토콘드리아 에너지 창고입니다. 거기에 채워야 됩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빛과 하나님의 생명과 하나님의 에너지가 꽉 채워졌을 때에 그 내공이, 복음의 내공이 찬 사람이거든요. 그러니 그 힐링 코드란 그 책에서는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하는 건데, 그걸 통하여 병이 고쳐지는 거라요. 암도 고쳐지는 거라요. 특별히 정신적인 병, 우울증 같은 게 다 고쳐져요. 트라우마 같은 그 과거에 고통스러운 것도 치유가 된다. 그 책의 주장입니다. 목사님이 쓴 거다. 그 양자물리학 바탕으로 했거든요. 그 책이. 그러니 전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양자물리학도 공부를 해야 됩니다. 우주과학 공부해야 됩니다. 철학도 읽어봐야 됩니다. 최고의 철학은 성경이고 최고의 양자물리학은 성경입니다. 최고의 생물학도 성경입니다. 최고의 인생의 연구도 성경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이해 못하니 그런 책도 읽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빨리빨리 이해를 하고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그런 자질을 갖추어야 됩니다. 무슨 대학을 나오고 대학원을 나오고 박사학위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내 속에, 내 세포 속에 하나님의 생명, 우주의 빛, 에너지, 사랑이 꽉 차가 있는 내공이 가득 찬 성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이렇게 된 사람이 뭘 보느냐? 내공이 꽉 찬 사람이 상대방을 봅니다. 세상을 볼 때에, 다른 사람을 볼 때에 분별력이 나타납니다. 분별력. 그리고 우리가 근데 우리 이때까지는 영분별력 했는데 저는 뭐 영분별력보다 분별력이 나타나요. 영분이 맞지요. 성경이 영인데 성경이 영의 책이기 때문에 성경을 보니 분별력, 영분별력이 내가 가지게 됩니다.
다른 사람을 볼 때에 대화, 신앙 대화 몇 마디 해보면 압니다. 영 분별력이 내게 있기 때문에 딱 판단합니다. 이 사람의 수준은 자기 자랑은 막 기도를 나는 한번 시작하면 막 방언기도 하게 하면 5시간 한다고 6시간 한다고 2시간 한다고 1시간 한다고 금식기도를 하고 크게 그걸 막 이 관록을 가지고 자랑합니다. 저는 그렇게까지 그 사람만큼 못했거든요. 참 부럽기도 하고 옛날엔 굉장히 부러웠어요. 저렇게 기도를 어떻게 하나? 어떻게 저렇게 기도를 하고 안 먹고 기도 안 하고 산에 가서 기도하고 잠도 안 자고 기도하느냐 참 부럽고 했는데 그 과정을 다 거쳐보니 그게 다가 아니라는 것 알았어요. 그들은 기도원에 앉아서 했지만 저는 일하면서 몇 년 전입니다. 일하면서 금식 기도를 했어요. 40일 정도 넘게 일하면서 했어요. 어떤 거는 60kg 되는 무거운 짐도 옮기고 그 옮길 때 하늘이 노래요. 막 쓰러질 것 같아요. 현기증이 났어. 왜 안 먹고 하기 때문에. 계단을 오르락 내리락 하지요. 무거운 것도 들어다니죠. 지게차까지 움직이지요. 지금 육체노동 했어요. 40일. 그러면 또 오후에는 뭐 하느냐, 늦게는 어느 장로님이 식당 하는데에 밥이 너무 많이 나니 반찬이 조금 남으니 그 장로님 목사님 이거 좀 서비스 하겠다. 그래가 그것도 차에 싣고 도시락을 만들어 싣고 딱 배달합니다. 독거 노인들에게, 독거 노인들에게 그거 가서 도시락 주고 또 빈 도시락 가져오고 이틀 또 하고 금식 기도하면서 그걸 했거든요. 그래 한 오후 3시까지는 아침 6시부터 직장에 가서 일합니다. 중노동 막노동 하고 오후에는 또 도시락 배달을 했습니다. 그 식당에 내려가면요, 점심시간에 가면 한 100명 이상 식사를 하고 오더라고요. 저 뭡니까, 노량진 시장에서 그 싱싱한 그 채소와 반찬을 주일날 월요일날 새벽에 다가와 하거든요. 그래 굉장히 신선해요. 그 밥이라든가 반찬이 얼마나 먹고 싶은지 제 속에. 와, 그때 시험 들더라고요 정말. 나 언제 저런 밥 먹어보나. 언제 저런 반찬 먹어보고 저런 뭐 고등어도 먹어보고 밥은 참 맛있게 만들었고 반찬도 냄새가 막 나. 40일간 그 참았어요 제가. <laughs> 오전에 오후 3시까지 일하고 또 점심에 가서 그걸 또 도시락 사가 바쁘면 제가 사요. 도시락을 10매 한 20개 가까이 돼. 20개 샀어 제 차에 싣고 막 배달합니다. 배달할 때도 도시락 싣는데 그 냄새가 코를 얼마나 찌른지. 저는 그 밥맛 없게 해달라고 한 번도 기도 안 했어요. 그냥 주님, 이것도 하나님의 섭리 속에 제가 이끌어가는 거 아닙니까? 하고 그래서 46일인가 기도를 완전히 끝냈습니다. 그래도 그 다음에 가서는 또 한 그 정도만큼 보식을 해야 되죠. 그래 뭐 2달 정도, 3개월 정도 제가 쭉 막 기도, 금식 기도 속에서 하면 사는 데가 지금은 그래 못해요. 나이가 들어 체력이 딸려서. 그때는 해도 60대 초반이었기 때문에 했습니다. 지금부터 십몇 년 동안 그 과거지요. 지금은 그래 할 자신이 없어요. 체력이 안 돼. 하나님 하시라면 또 하겠지요. 그래서 그 과정을 다 겪어봤는데 그것도 제 신앙생활에서 목회 생활에서 뚜렷하게 뭔가를 내가 힘을 얻는 길도 못 되었습니다. <coughs> 내 속에 핵 속에 미토콘드리아 속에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빛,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에너지가 채워지는 것은 그게 아니었습니다. 소나무리 뿌리 붓고 금식 기도하고 뭐 애써도 안 돼요. 어떤 목사님 보면 너무 막 그분은 뭐 너무 정직하게 <laughs> 자세가 야고보서 나오죠. 무릎을 꿇고 낙타 무릎이 되도록 기도했는데요. 이분이 한 60대 50 중반 넘어가요. 다리를 못 쓰는 거라요. 구부리지도 못해요. 아직 몸은 비등비등한데 다리 앉으면 쭉 뻗고 있어요. 제가 이게 동산 기도원이라고 대구 가면 밑에 있어요. 그거 가면 한 번씩 가끔 기도하러 가면 그분이 오면 쭉 뻗고 앉아요. 그래서 유명한 목사님들 제가 대화를 합니다. 저도 목사인데 하면서 다리를 오므리지 못해요. 그분의 기도는요, 우리가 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3년간 뭐 했느냐. 저녁 10시 되면은 아침 4시까지 산에 가서 기도합니다. 그것도 높은 산에, 아주 높은 산이에요. 비슬산이 있는데 거기 올라가요. 올라가서 탁 바위 하나 정해놓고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눈을 맞아가면서 비를 맞아가면서 자세 흐트리지 않고 무릎을 꿇고 계속. 말이 그렇지 그거 참 인간으로 가능하지 못한 일이지요. 그래도 그분은 했어요. 11시, 12시, 하나, 둘, 셋, 넷. 한 6시간 동안 기도하는 거예요. 3년 했어요. 그래 그분은 어떤 얄팍한 능력은 굉장한 분입니다. 미래도 굉장히 본 투시력도 있고 치유도 많이 했습니다. 그 사람 말씀으로 설교로서 치료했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그 10분의 1도 못합니다. 지금 그 테이프 원하는 사람이 지금 제가 테이프를 그 복사한 것을 내가 녹음해 드리겠습니다. 저희들 연락만 주세요.
그런데 말씀 충만, 하나님의 생명, 빛, 사랑, 에너지 충만에는 부족함이 많더라. 그래. 그렇게 그분의 능력이 얼마나 크느냐. 한 200만 되는 도시에 아무도 사탄이 못 들어와요. 창세기 나오는 거 두루두루 화염검으로 꽉 쳤기 때문에 개미 한 마리 못 들어옵니다. 한국의 예루살렘으로 성장하는 도시입니다. 그분이 목회하는 지역에, 그 도시에. 개미 한 마리 그 지역에는 사탄이 못 들어왔어요. 그만큼 한 사람의 기도도 중요했습니다. 한 사람의 신앙생활도 중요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한 사람이 한 도시는 책임져도 이 성경을 쫙 저는 조금 읽었는데 그걸 딱 보니 그분에게 부족한 게 굉장히 많았었어요. 장점은 90%, 단점이 10% 있더라고요. 참 인간의 힘으로는 뭐 인간의 노력으로는 의지로 참 안 되는구나 생각했는데 제가 68세부터 성경 읽기 시작. 68세 은퇴하고 나서 68세 지금 75이라는 한 7년 동안 성경 읽기 시작했어요. 독서법을 하다가 포토리딩을 다 지식을 이론을 깨닫고 그것도 뭡니까 그 무슨 과학이지요? 뭐 영상 뭐 영상의학 과학 그런 식, 그 교수가 쓴 책입니다. 그 교수도 남의 나라 것을 번역해 와 또 다시 책을 만드는. 그건 뭐냐? 뇌에 대해서 MRI 같은 거 찍지요. MRI가 찍으면서 그걸 판독하는 거거든요. 뇌 속에 정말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것이 그 속에 들어가서 어떻게 작용하는가, 기도가 어떻게, 그것까지 다 연구했던 사람이거든요. 그리고 나서 독서법을 딱 발표하는 거예요, 책을. 그게 포토리딩입니다. 포토리딩 중에 저는 그걸 읽고 성경 속에 또 들어. 성경과 같이 했거든요. 그분은 포토리딩 하나만 했지만 저는 성경하고 같이 포토리딩을 완전히 깨닫고 성경적으로 빛, 생명, 에너지, 사랑 이걸 집어넣기 시작하니, 집어넣는 게 아니라 막 들어오기 시작하니 변화가 일어나니, 변화가 엄청난 변화가 일어나는 거라. 제 속에 7년 안에, 7년 처음부터 아니죠. 한 2, 3년 동안 성경을 그런 방법을 읽다가 한 정확히 4년 전부터는 읽으니 말로 다 할 수 없는 제게 오는 하나님의 빛, 생명, 사랑, 에너지가 있는 거라요.
정말 이거는 보배 중에 보배구나. 그런 어느 정도 지금도 계속 3,000월 몇백 독 될 거야. 포토리딩 하는 중에 뭐가 생기느냐. 사람을 만나보면은 A 사람, B 사람, C 사람 만나보면은 얘기를 들어봅니다. 대화 몇 마디, 신앙생활, 뭐 목회 생활 들어보면 분별력이 딱 와요. 분별력이 딱 생기는 거라요. 아, 이 사람의 수준은 어느 정도 되고 어느 정도 된다는 거. 뭐 어떤 사람 정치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신앙생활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예배 얘기도 전도 얘기도 하고 선교 얘기도 합니다. 분별력이 딱 와요. 들어보면 그 사람이 자기가 최고라요. 기도도 누구보다 많이 했고 성경도 누구보다 많이 읽었고 예배도 어떻게 전도도 누가. 그래서 이것이 총체적으로 통째로 성경을 못 본 단점이구나. 그게 딱 답이 제게 오는 거라요. 그 다음에 그 사람 하는 얘기 중에서 이거 캐논을 가지고 딱 재보거든요. 그 사람의 신앙생활, 정치 이야기, 그 다음에 예배생활, 찬양생활, 전도생활, 선교생활 딱 대보니 이게 뭡니까? 잣대가 뭐 성경을 딱 대보니 틀린 게 참 많아요. 자기는 굉장히 완벽하게 얘기 생활했다고 했는데 이게 분별이 성경을 가지고 딱 대보고 판단하고 점수 찾아내는 것이 영분별입니다. 영분별. 어디 뭐 환상이다, 입신이다, 꿈이다, 환청이다, 그것과 하는 것은 귀신이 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성경을 갖다 턱 대보고도 대보면 아, 이 사람은 그거는 잘못된 건데 성경하고 안 맞고 당신의 인본주의는 받는 건데 판단이 딱 서는 거래요. 이거 영분별입니다. 영분별력을 내가 가지고 있어야 돼요. 영분별력이 있으면은 뭐가 되느냐? 그 사람의 신앙 수준을 판단합니다. 제가 자주 말씀드렸죠. 성경을 아까 말씀드린 그분은 아마 신구약 성경 적어도 500독 정독을 해서 300, 400, 500 넘어갔을 거예요. 그래서 성경 엄청 읽었지요. 그러는데 뭐야? 부족한 게 제가 있다. 1%가 부족하지. 아, 1%에 10%가 부족해요. 부족하답니다. 그런 목회자가 지금 전국에 제가 볼 때 없어요. 저 단적 얘기합니다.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그분의 목회 생활, 그분의 모든 것을 여러분이 원하시니 있다면 개별적으로 전화하시니 주시면은 제가 그분의 60대 넘어서 녹음한 게 있습니다.
그 녹음 테이프가 40분짜리 녹음 테이프가 제가 2000개 가지고 2000개. 한 개만 들어봐도 여러분이 깨달음이 올 겁니다. 그분이 어떤 생활을 했다는 것. 기도 생활과 예배 생활, 전도 생활과 목회 생활과 다 어떻게 했다는 것 나옵니다. 대한민국에는 아직까지 제가 아는 분 중에 그분 따라갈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아직까지는. 모르는 사람은 몰라도 그 모르는 사람 나오면 그분 능한 사람이 있겠죠. 그래서 영분별력이 딱 생기니 누구라도 제가 대화하자. 누구나 자신 있어요. 지금 대형 교회 목사님들 자신 있어요. 오사코 만나죠. 만나서 딱 제가 몇 말 들어보면 알아요. 이 사람의 영이 어느 정도까지 분별 뭐가 저는 아무것도 없어요. 꿈도 없고 환상도 없고 환청도 없고 입신도 안 했어요. 딱 요거 들고 갑니다. 성경만 딱 대어봅니다. 당신이 목사님 지금 그런 얘기 하시죠. 정치 얘기는 어떻고 교회 생활 어떻고 예배 생활 설교. 그래 당신은 지금 보니까 몇 점짜리다. 답이 딱 나옵니다. 이 방송을 들으신 여러분들이요, 영분별력을 기르려면 성경을 읽었어요. 어떻게 읽느냐? 막무가내로 1독, 2독, 3독, 1년에 몇 독, 몇십 독 그렇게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PM 독서법을 읽었어요. PM 독서법으로 읽었어요. 그러면 영분별력이 딱 기준이 있습니다. 그때까지는 어느 정도 임계치까지 읽어야 되겠지요. 제가 전에 말씀드렸지요. 이제 제가 이 사람이 난 기도 많이 하고 뭐 성경 많이 읽고 뭐 저 처음에 막 쫄았어요. 그분 앞에 가면 막 그냥 다리가 오금이 졸려요. 성경을 저렇게 말죠. 기도를 그렇게 많이 하죠. 쫄렸는데 그 다음에 저는 무의식중에 이거 발견했어요. 그분들하고 목사님들은 악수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노회 총회 가면 전부 악수 악수, 만나서 악수, 헤어질 때 악수, 계속 악수합니다. 참 이상하다 내 생각 들었어요. 어떤 목사님 만나면 손이 만나면 그 손 감각이 다르고 이 목사님 만나면 이 목사님 감각이 다르고 달라요. 근데 저 어떤 목사님은 진짜 신앙생활에 우리가 따라가지 못할 신학생 동기생도 그랬고 선배 목사님도 그랬고 현직 목사님도 그랬는데 따라가지 못해요. 나는 어떻게 자다가도 양심의 가책이 생겨요. 아, 그 아무리 전도사님은 아무개 목사님, 아무개 신학생 내하고 같은 동기생인데 나 이 자도 되겠는가? 그분이 지금 막 철야기도 나오고 막 새벽기도 나오고 혼자서 막 성경 읽고 할 건데 그래 이 약구가 확 죽는 거라. 약구가. 아, 정말 제가 막 그래 아침에 만나면 공부하러 가면 강의실 들어가지 악수하죠. 만나면 헤어지면 악수하죠. 같은 동호회 안수받고 또 악수하죠. 그런데 왜 이럴까 생각, 지금 영분별력이 생겨부터 제가 딱 정의를 했어요. 그분은 굉장한 분입니다. 지금 선교사로 계시는데 손이, 그분은 손이 내 손보다 더, 제가 여자 손배를 보들보들하거든요. 그분의 손이 내보다 더 적어요. 보들보들해요. 탁 대면은 무슨 손인 줄 아세요? 까꾸리, 칼키 있죠. 나무 끄는 거. 칼키 같은 거 빳빳하게 영덕 대게 그 발같이 빳빳해요. 철사 같아 만지면. 어떤 참 시골에 그 같이 신학생 중에 목사님이 그때 전도사였죠. 그분이 진짜 일 많이 하거든요. 막 오만 거 다 합니다. 막 시골에 하기 때문에 뭐 시간이 남으면 그분이 손 만지면 완전히. <laughs> 그래서 동생 어떤 전도사님이 와 아무개 전도사님 손 만지면 이거 뭐 까꾸리야 까꾸리 뭐 완전히 뭐 쇠덩거리 철사가 내가. 그분은 참 일을 많이 해서 손이 거칠어져요. 그런데 일도 안 하고 기도와 말씀과 이렇게 열심을 한 딱만 그분이 철사 같대요. 까꾸리 같대요. 그래 다음에 그 다음에 이상하다 이상하다 하면서 노회 총회 모이면 노회 시찰에 모이면 일주일에 한 번씩도 모이고 막 모이잖아요. 다 만나면 선배 목사님 중에 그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또 그런 사람도 있어요. 이래 성경을 읽다가 이제 영분별력이 딱 생기기 시작하는 거라요. 성경을 잣대로 탁 돼요. 그래서 그 손이 철사나 갈퀴 같은 있는가 하면은 어떤 사람은 손은 굉장히 커요. 제가 손을 <laughs> 잡아놓으면 조그마한 애기 손 같아요. 그런 큰 손 가진 사람이 있거든요. 되면 그 큰 손인데 내 손 안에 속 들어오는 것 같이 기분이 들까요? 만지면은 말랑말랑하고 애기 있죠. 애기 한 만져보세요. 피부가 말랑말랑하고 보들보들하잖아요. 내가 꽉 못 치겠어요. 너무 말랑말랑해가 꼭 무슨 터질 것 같은 그런 기분이 있어요. 그런데 그런 분이 귀하다 이게 그런 분이 생활하는 데 보면요, 참 영적인 사람이요, 신앙적인 사람이요, 성경 박사요, 기도 능력자요.
말씀대로 행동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와서는 결론 내립니다. 이 결론 틀린지 모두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딱 손대면 알아요. 이분이 기도를 그렇게 형식적으로 많이 하고 성경도 많이 읽고 하는데 진짜 그것이 진짜로 하는 것인가? 뜻이 하늘에서 이루고 땅에서 이루어지는 신앙생활 하는 건가? 아무리 자기 자랑해도 노 세는 있고 어느 정도 감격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많은 사람은 아니지만도 제가 선배 목사님 손 하나 하고 또 노회에 있을 때에 진주노회였습니다. 고신 선배 목사님 하나 하고 아직까지는 없어요. 아직까지는 그런 분을 손을 만져보고 그런 판단 내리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그분이 그 노회에서 약간 왕따같이 당했어요. 그 객관적으로 볼 때에 정말 교회가 그 목사님은 교회를 사랑하고 교인들을 위해서 모든 걸 바치고 말이 별로 없고 그냥 혼자 있는 척 엄격하면서도 교회가 단단하게 자잘하게 끌고 가는 그런 목사님 계세요. 그 손만 줘도 아, 내가 아 그렇구나. 이 목사님은 정말 하나님이 세우신 능력받은 종이구나. 막 떠버리고 그 한 사람은 만져보면 까꾸리 철사라. 조금 전에 대선배 목사님은 정말 다 만지면 너무 뭐 제가 손이 적은데 그분은 손이 굉장히 커요. 골격이 큰 사람인데 제가 꽉 못 지겠는 거라요. 너무 보들보들 뭐 무슨 뭐 고무풍선이 저기 만지면 말랑 터질 것 같아요. 애기손 여러분들 애기들 만나면 한번 손 한번 만져보세요. 그런 기분이라. 그 영분별력이 언제 오느냐? 내가 성경을 통째로 읽고 통째로 읽으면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그런 단계가 오고 영분별력이 옵니다. 하나님 말씀 잣대로가 딱 그 사람 재보거든요. 잣대로가 딱. 하나님 말씀 잣대로 가지고 딱 재보면 분별력이 생깁니다. 그 사람 말을 듣고는 절대로 분별력 안 생겨요. 부러워하지만도 딱 재보면 표가 나는데, 그래서 성경이란 잣대를 가지고 항상 세상을 판가름하고 상대방을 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많이 읽어야 합니다. 많이 읽는다는 것은 제가 너무 어불성설을 얘기하는 것 같아도 못 읽어요. 그냥 일해야 되지요. 공부해야 되지요. 언제 읽습니까? 쉽게 쉽게 읽는 것이 PM 독서법이고 그중에 시작하는 것이 포토리딩입니다. 그 다음에 시간 없는 사람들은 제가 책 자랑 아닙니다. 이거는 책을 제가 수백 권 기독 총판에 내놨지만 제2대 10원 한 장 많이 팔린 걸 제가 알고 있는데 10원 한 장 안 들어왔습니다. 이거 해설과 말씀으로 기도하기만 읽어보세요. 이거 읽을 시간이 없는 분은 그러면 틀림없이 여러분들에게 영분별한 능력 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달부터 12월 말까지 여기 보면 성경 읽는 법이 앞에 나와 있습니다. 서문에 그거 그대로 하시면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의 주시는 사랑과 빛과 생명과 에너지가 들어가서 여러분들을 신앙생활 한층 업그레이드 확 올라가는 그런 단계에 올라설 날이 옵니다. 그것이 바로 갈라디아서 2장 20절이 되어지는 시간입니다. 되어지는 신앙생활, 곧 행복한 신앙생활, 행복한 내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복을 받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